예, 어, 어, 점수 집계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그 각 게임마다 일 등한 팀이 사십 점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등한 팀은 삼십 점 드리고, 이렇게 순서대로 마지막 그 네 번째 팀이 십 점을 가져가시는 식으로 해서 매 게임마다 이렇게 카운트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총 게임에 합산된 점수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넘버원, 넘버원 팀, 넘버원 팀은 총점 팔십 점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감리사 팀은, 아, 제가 아, 말할 때마다 되게 <laughs> 마음이 불편하네요. 네, 네, 이, 이번 감리사 팀은 구십 점입니다. 그 다음에 창조 야외팀, 야외팀은 총점 백십 점. 자, 야, 우리 인기팀 점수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. 자, 인기팀은 총점 백 점으로 야외팀이 네, 전체 게임의 일 등 하셨습니다. 예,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.
예.
예.
김은성 목사가 절로 가서 그래요.
아, 그리고 또 우리 수고해준 우리 스태프 분들께서 네, 수고 많으셨고요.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각 팀의 조장님들 나오시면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고요. 네, 잠깐 나오시면 저희가 자, 우리 일 등 팀부터 나오세요.
예, 일 등.
야외팀 나오세요. 야외팀은요,
아, 그거 뭐예요? 그 안에 있는 거?
치약, 비누, 세제,
비누. 네.
네, 네.
바디워시.
바디워시.
자, 여자분들께서.
어, 결정 못 하시면은 다음 팀한테 기회 드릴게요. 네네네네, 그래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우리 인기팀. 네. 자, 그 다음. 그 다음은 어디죠?
어, 우리 감리사 팀.
두 개씩이에요. 얘는 뭐야? 강 여기
이거랑 이거. 그 다음에 우리
렌지하고.
자, 모든 게임 잘 마쳤고요. 마무리는
감리사님, 감리사님, 감리사님.
네, 우리 마무리는 감리사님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오늘 코로나가 됐지만 야외 예배로 진행하게 그 은혜 안에 같이 모든 지방과 또 지방에 속한 우리 대교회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주님 은혜 안에서 행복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행복한 또 주님 안에서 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천국 가는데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모든 어려운 부분들을 넉넉하게 믿음으로 극복하고 이기며 나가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이 야외 예배 진행하는 모든 손길 손길들, 참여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 늘 천국의 소망을 가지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우리 대교회를 섬기신 우리 목사님들, 오늘 이 장로님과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로 견고하고 또 아름답고 또 주님의 뜻을 이루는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늘 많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함께 협력하여 아름다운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지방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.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. 아멘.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거 이거 하나.